심슨 가족의 작가 맷 그레이닝. 그는 단순한 애니메이션 작가가 아닙니다. 1989년 첫 방영 이래 미래를 정확히 꿰뚫는 수십 개의 장면이 현실이 되면서 time traveler라는 소문까지 나돌고 있죠. 트럼프 당선, 디즈니의 폭스 인수, 코로나 사태, 심지어 비트코인의 등장을 정확히 그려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화 속 한 장면이 또 다시 전 세계 투자자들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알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과거로 돌아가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불과 몇 년 전으로 돌아가 억만장자가 되는 꿈을 모두 한 번은 꾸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실현 불가능하다는 걸 알기에 꿈에 그치지만 아주 가끔씩 정말 드물게 시간여행자라는 단어와 함께 자신의 존재를 밝히며 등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시간여행자라고 주장하는 자들은 여지껏 거짓이나 먼 미래를 예언하여 사실 여부 판별이 불가능하여 제대로 된 확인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깜짝 놀라실 내용일 겁니다. 1987년부터 시작되어 방영 중인 미국의 최장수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 다들 보진 못했어도 한 번씩은 들어봤을 겁니다. 심슨 가족은 가족 간의 사랑은 물론이며 정치, 환경, 사회에 대한 해학과 풍자로 꾸준히 사랑받아온 미국의 국민 만화죠. 그런데 심슨 가족에 대한 논란이 일기 시작했는데 바로 노스트라다무스급의 예언 적중 능력으로 심슨 만화를 그리는 작가들이 미래인이 아니냐는 주장이 등장하기까지 하였죠. 심슨에서 대표적으로 예언을 적중한 걸로는 트럼프의 대통령 1기 당선을 무려 16년 전인 2000년 예언, 그리고 1998년 시즌 10 에피소드에서는 미국의 유명 엔터테인먼트 회사인 월트 디즈니사와 미국의 유명 영화사 21세기 폭스가 합병된 모습이 나옵니다. 2017년 이 만화의 내용은 현실로 이어졌고 월트 디즈니사가 21세기 폭스를 인수하면서 말이죠. 또 2012년 시즌 23에서는 미국 슈퍼볼 하프타임 쇼에서 레이디 가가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공중 퍼포먼스를 만화로 그렸었는데 2017년에 정말로 슈퍼볼 하프타임 쇼에서 똑같은 퍼포먼스를 레이디 가가가 선보였죠. 거기에 2012년에는 또 코로나19로 바다에 표류한 일본 크루즈 사태와 흡사한 내용을 다루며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었죠. 이러한 심슨의 예측을 보고 한편으로는 예측이 아니라 미리 알려주는 것이며 심슨을 빙자해 미리 짜놓았던 계획을 실행하는 거라는 음모론까지 발생도 하는데 예측이든 음모든 만화에서의 상황이 들어맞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재미로만 보던 애니메이션이 우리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이며 매개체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심슨의 이러한 예언, 예측 놀랍죠.
하지만 이게 지금 우리의 인생을 바꾸고 억만장자가 되는 꿈과 무슨 상관이냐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심슨의 예측이 놀라운 점은 바로 우리 실생활을 바꿀 특히 돈과 관련된 내용들이었고, 우리는 그걸 눈여겨보지 않아 놓친 부분이 있었다는 겁니다. 31시즌의 에피소드 13화 프링크 코인의 내용인데, 저는 이걸 알고선 다시 보았을 때 정말 놀라웠었습니다. 해당 에피소드 중 TV 하단에 자산들의 가격이 나와 있는데 비트코인은 무한대, 달러의 가격은 4분의 1 토막, 게임스탑의 주가는 1조 원이라고 나옵니다. 장기적인 가치를 평가한 거라면 여기에 나와 있는 수치도 이해가 되죠. 해당 부분은 현재 결과값이 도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확인은 되지 않겠지만 그 이후에 나오는 내용들을 본다면 이 모든 것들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해당 에피소드에서는 프링크라는 사람이 암호화폐를 개발하여 프링크 코인을 발행하였고, 해당 코인의 상승으로 인해 스프링필드 내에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죠. 이를 지켜보던 기존 마을의 가장 부자인 번즈 사장은 시기 질투하여 암호화폐에 대한 분석을 전문가들을 통해 시킴으로 본인도 부를 축적하려고 했는데, 해당 화면에 적힌 암호화된 글씨를 자세히 보시면 코인의 심볼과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고, 순서대로는 E는 이더리움, B는 비트코인, L은 라이트코인, D는 도지코인, 그리고 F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지의 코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 SHA256 is secure라고 나와 있는데 SHA는 시바이누의 약자로 보이며 아래 쓰여 있는 걸 보면 Prove E Secure SH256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단어적으로 해석해 보았을 경우 시바이누의 안전성을 입증한다 라는 뜻으로 보여지며, 256이란 숫자는 무엇일까 찾던 도중 저스틴선 추정 주소로 바이낸스에서 256만 달러 규모의 시바이누가 인출된 적이 있었습니다. 트론코인의 창립자로 잘 알려진 저스틴선이 시바이누 코인의 인출을 미리 심슨에서 예견을 한 거였죠. 우연이라기엔 심슨의 예언은 너무나도 많은 게 맞아떨어지고 디테일하게 예측을 하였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궁금해야 될 거, 저 화면에 나온 코인 중 F라는 코인이 어떤 코인을 말하는가 입니다. 저기에 나와 있는 코인은 이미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 지금도 상승 중에 있는 코인인데 F라는 코인만 아직까지 비밀에 쌓여 있고 어떤 코인인지 밝혀지지 않았다는 건 폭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F라는 코인을 계속해서 찾았고 심슨에 나온 저 방정식과 공식들을 풀어 해석을 계속해서 해봤고 AI를 통해서도 답을 구해보았더니 F에 가장 근접하는 코인을 찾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심슨이라는 만화가 단순 재미에 그치며 어떠한 예언을 하지 않은 걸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간에 있었던 다른 사회적 이슈에 대한 내용과 이번에 소개한 에피소드 속 코인에 관한 내용들이 단순한 우연이라기엔 너무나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저는 어쩌면 이 심슨이 단순한 예언을 넘어서 미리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아닌가 싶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심슨이라는 만화를 빙자해 미리 짜놓은 어떠한 세력의 계획을 실행하고 있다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을요. 그 세력들은 전 세계 모든 걸 움직일 만한 권력을 쥐고 있다면 이번 저 F코인에 대해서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도지코인과 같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파급력을 지니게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내용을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말씀드릴 게 현재 이 코인 자체가 원화로 1원 가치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밈코인들처럼 혹은 내가 과감히 버릴 수 있는 단돈 10,000원 혹은 1,000원 정도의 금액만 투자를 하셔서 지켜보시라는 겁니다. 그 돈마저도 아깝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켜만이라도 보시라는 거예요. 추후 상승하는 걸 보면 그때 가서 투자해도 늦지 않을 겁니다. 막말로 투자를 안 하시고 정보만 받아가셔서 확인해 보기만 하셔도 손해보는 건 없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 모두 다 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기원을 가득 담아서 해당 종목 모두에게 해당 코인을 공유하고자 하는데 단 영상에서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해당 코인을 그냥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하게 되면 유료방 업자들이 이 종목을 앞으로 막 몇천 배 올라갈 코인이다 라고 확정짓고 속여가며 유료로 돈을 받고 정보를 제공하고 코인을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들이 사칭으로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제가 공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고요. 희망하시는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010-7640-9628, 010-7640-9628 상승이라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상승이라는 단어 하나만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그럼 제가 문자 들어온 거 1차 확인하고 나서 이번 제가 해당 코인명과 거래소 정보까지 답장으로 넘겨드릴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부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간혹 휴대폰 번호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것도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한 번도 공유 안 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아니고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해외에 있지도 않고 저 서울에 거주하고 있어요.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서 금전은 절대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폭등 종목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2025년 현재 다시금 비트코인이 상승세에 접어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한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바로 제 채널 영상에 존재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2025년 올 한 해는 큰 수익으로 경제적 자유를 준비하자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꼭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